베트남 히딩크 박항서 축구 감독이 베트남서 영웅으로 불리는 이유. 베트남 유이십삼 축구 대표팀이 호주를 격파하는 이변을 일으켰다. 베트남이 남녀 전 연령대를 통틀어 호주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부임 삼 개월여 만에 기적을 이뤄낸 박항서 감독에 대한 현지 매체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. 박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은 지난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중국 군샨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D조 이 라운드에서 호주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었다. 후반 이십칠 분 터진 응우옌 쾅 하이의 결승골을 끝까지 지켜내 승리를 거둔 베트남은 한국전 일 대 이 역전패를 딛고 일 승 일 패로 조 이 위에 올랐다. 베트남은 마지막 경기인 시리아와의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면 자력으로 팔 강에 진출할 수 있다. 베트남 축구가 남녀 전 연령대를 통틀어 호주를 꺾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본선에서 승리를 거둔 것도 이번이 처음이다. 역사적인 첫 승리와 함께 팔 강 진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현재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현지 매체와 축구팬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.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거스 히딩크 감독을 보좌 한국 축구 대표팀이 사 강에 오르는데 큰 기여를 했던 박항서 감독은 지난해 시월 베트남 성인 대표팀과 유이십삼 대표팀 지휘봉을 잡았다. 축구를 변화시켰다고 평가하면서 박 감독은 마치 선생님처럼 선수들을 따뜻하게 대해준다. 그는 때로는 열정적이고 때로는 냉정하게 경기를 임한다고 설명했다.
박항서 감독의 마법 같은 지도력이 빛났습니다. 변방에 있던 베트남 축구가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아 축구 선수권 준우승에 올랐는데요. 오늘 수십만 명이 참가한 가운데 카퍼레이드까지 열렸습니다. 베트남 국민들은 박 감독을 박항서 오빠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이범창 기자입니다.
눈이 하얗게 쌓인 그라운드에서 투혼을 발휘하며 아시아 챔피언십 준우승의 기적을 쓴 베트남 축구. 이번 기적을 지휘한 박항서 감독과 선수들은 정부가 마련한 전용기를 타고 금이 환영했습니다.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모인 가운데 공항부터 호치민 박물관까지 약 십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카퍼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.
지금 정신이 없으실 텐데 지금 현장에 얼마나 많이 모이셨어요?
네네. 얼마나 모인지는 잘 모르겠고, <laughs> 뭐 예상외로 너무 깜짝 놀라, 놀랍네요. 지금 뭐 길이 막혀서 가지를 못할 정도니까.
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특급 스타가 됐습니다. 주로 한류 스타에게 쓰는 오빠라는 호칭이 박 감독에게도 붙었습니다.
À, huấn luyện viên Park Hang-seo đã làm cho đội tuyển Việt Nam. À, Park Hang-seo 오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에스엔에스에서는 박항서 감독의 캐리커처가 유행이고 베트남 정부는 삼 급 훈장까지 수여합니다. 문재인 대통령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